안녕하세요, 방콕반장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파타야에서 요즘 핫한 곳이라고 그래서 왔어요. 코끼리를 탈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몽창이라는 곳입니다. 몽창. 아직까지 관광지로서는 그렇게 많이 개발이 안 됐고 관광객으로 오는 곳은 개발이 별로 안 됐고요. 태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 해서 제가 한번 들려봤습니다. 제가 위치는 또 기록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여기 동물들도 많고 코끼리 탈 수 있는 곳도 있다 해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스크를 꼭 끼라고 돼 있네요. 어, 여기에 다 있네. 카페가 있네. 카페, 몽창 카페, 코끼리 쇼도 하네요. 미니주, 작은 동물원도 있고, 어, 어, 잘 꾸며놨다, 여기. 생각보다. 당신을 위한 무료 쇼래요, 무료 쇼. 어, 어, 여기 코끼리가 있구나. 우와, 여기 뭐야? 오, 이게 뭐죠? 히바나캣이네? 맞나? 고양이 종류인가 봐요. 오, 여기 보시면 코끼리랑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뱀. 오, 코끼리. 오. 와, 십오 분이, 요금이 십오 분에 삼백 바트, 삼십 분에 육백 바트, 한 시간짜리가 구백 바트네요. 어, 생각보다 비싸다. 근데 요거는 물속으로 들어간대요. 여기 물속으로 들어가는 게 있나봐. 제가 삼백 바트짜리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티켓팅 하러 왔어요.
อ่าตาเชียงมา คนเดียว อ่าสี่ร้อย สี่ร้อย This one you see we start by, by the one elephant of two hundred บาท
아, คนเดียว ก็นี่สามร้อยบาท 아? คนเดียวสี่ร้อยเหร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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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องคนก็นี่คนละสามร้อยก็นี่แต่ว่า 아, คนเดียวก็สี่ร้อยหรือเปล่า ครับอ่า โอเคนะ 아, 혼자는 사백 바트라네요.
หกร้อย สี่ สี่ร้อยบาท โอเค คนเดียวนะ โอเคอ่าฮันส ลัมอ่าชาชิปัตแปอ่าชาแป๊กปัตเตอร์สี่ร้อยบาทหนึ่งท่านฮันสลัมนะ กับทูเมียงนะทูเมียงก็อ่า หกร้อยบาท
어, 아, 아, 두 명 탔을 때는 저렴한데 혼자 타면은 조금 더 비싸요.
코끼리 타고 아 십오 분.
아, 십오 분.
탑케어에 어, 분 이렇게요.
아, 예.
저기.
예. 영수증을 적어주는구나. 아, 여기 혼자는 사백 바트.
오케이, 잠깐만요. 오케이, 백바트 겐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올라가세요, 저기.
네, 한국말을 하면 더 잘해. 오, 오, 탄다.
Big one, big, big.
아, 오. 안전바, 아, 오케이, 나.
First, left leg.
왼발부터. 오, 오, 어, 안전바가 있어, 여기.
Okay, here. No, here.
오케이. 오, 오, สวัสดีค่ะ. 오, 코끼리를 제가 몇 년 만에 타봐. 오, 아, 코끼리를 타고 이렇게 한 바퀴 삥 도는 코스구나. 어, 오케이, 가. 어, 여기 머리 대이니까 조심하라고. 아, 지금 외국인은 저밖에 없어요. 아, 앞에서 막히니까 천천히 가요. 어, 코끼리를 정말 오랜만에 탄데 굉장히 높구나. 아, 여기 코끼리는 특이하게 일을 하면서도 밥을 먹습니다. 방금도 코끼리가 풀을 하나 입에 물었어요. 계속 일하고 밥 먹고 똥 싸고. 어, 코끼리가 보니까 머리털이 많은 게 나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생각해보니까요. 예전부터 코끼리 털을 지갑에 넣고 다니면 부자 된다는 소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꼬리털 혹은 머리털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지갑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도 꼬리털은 집에 있어요. 오, 물속으로 들어간다 이제. 오, 코끼리가 물에 들어가기 싫은가 봐요. <laughs> 코끼리 가자 그래도 안 가. 물속에 들어가기 싫나 봐. 오, 물속으로 들어가. 기본 요금만 돼도 물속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네.
오, 엄청 깊나봐요. 코끼리가 목까지, 목까지 찰 정도면은 엄청 깊네. 오, 오, 무서워요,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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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왜 관광객들이 오면 코끼리 타고 무섭다는지 이제 이해가 가요. 오, 어, 저기 나무늘보도 있어. 야, 어, 똥 싼다, 쟤. 똥 싸, 똥 싸, 물에서. 물에 응가했어요. 코끼리 보니까 숨 쉬려고, 이 앞에 보이세요? 코 내밀고 가는 거? 코만 살짝 들어가지고 다녀요. 어, 어, 여기 나무늘보 있다. 여기가 포토존인가 봅니다. 가족분들이 포토존. 예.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지나가는 사진 찍어주고 포토존. 예. 쟤들 둘이 싸운다. 어, 여기 사진 찍어주시는 분이 계신데 저보고 마스크를 벗으래요. 저건 얼마나 받을라나? 어, 여기 포토존. 정말 잘 만들어놨네요. 이게 일부러 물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원래 땅이었던 곳에 땅을 파가지고 이렇게 물을 가둬서 물이 깨끗하면 참 좋겠는데, 이게 말이 십오 분이지 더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세 명이 탔네요, 앞에. 애기까지. 그래서 한쪽으로 저기 자꾸 기우는구나. 어, 또 똥 싸. 걸으면서 똥 싸고, 걸으면서 먹고.
여기가 코끼리 쇼장인가 봐요. 쇼도 하고 코끼리도 태우고 하는 그런 장소인가 봅니다. 특이하게 입장료도 없고 무료 쇼, 무료 쇼장이라 조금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Welcome to Pattaya Elephant Village. 어, 저걸 들고 나오네. 뭐야, 나 갑자기 쇼에 동원되는 거야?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집단으로 가는 거야? 어. 나 갑자기 쇼에 동원됐어요. 이뻐. 안 내려주고, 저기, 관광객들이 앉아있는데 저를, 보- 저를 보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 그래서 코 다 드네.
ช้างเราหน่อยนะครับ รวมทั้งคนที่อยู่บนหลังช้างด้วยครับ
아,
สวัสดีครับยินดีครับต้อนรับเข้าสู่หมู่บ้าน
이렇게 쇼에 잠깐 동원됐다가 다시 데려다 주나 봅니다.
โชว์ช้างของเราเนี่ยครับบอกไว้ก่อนเลยไม่ใช่โชว์ช้างเหมือนละคร
자, 이제 내릴 것 같아요. 내릴 때는 항상 고맙다고 이렇게 팁을 줘야 됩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백 원 정도 안 되는 이십 바트 정도 이렇게 기본 줍니다. 코끼리를 제가 사백 바트 주고 탔지만 이 기사님한테는, 조련사님이죠. 조련사님한테는 따로 주는 거를 잊으면 꼭 안 됩니다, 여러분. 태국 오시면은 이 팁 주는 문화 꼭 기억하셨다가 꼭 이렇게 큰 돈 아니지만 이렇게 주시면 서로서로 기분 좋으실 겁니다.
ไว้ได้เลยเพราะว่าบุญเติมเขาจะมา action ท่าสวยๆให้เรา This one the the
어우, 어, 주차까지, 주차까지 완벽해. 응.
for you
오케이.
first step first second step
어.
Be careful here here here
예.
นี่บีบเลยพอดีเลย ดีนะหนูบอกทันป่านิดนึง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자, 그러면 저는 여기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게요, 공원을.
เรามาดูนะครับว่าคุณเติมนะครับเขาสามารถ
어, 미어캣이다. 이렇게 담장을 낮게 해놔도 괜찮나?
ก็อยู่หนึ่งสอง
어, 미어캣. 어, 귀여워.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꽃사슴도 여기 있네요. 우리나라에서 흔한 동물인데 외국에서는 그렇게 흔하지 않대요, 이 꽃사슴이. 보시면 어, 여기 앵무새라고 해야 되나? 이게 무슨 새지? 야, 여기 들어가서 직접 이렇게 먹이 주는 체험도 하네. 와, 얘들 배 터지겠다. 자, 요렇게 오늘 몽창, 몽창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생각보다 여기가 로컬 사람들이 오는 곳이라 조금 거리가 좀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특이한 그런 느낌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치 정말 태국에 온 것. 다른 코끼리 타러 가시면 그런 느낌을 그렇게 많이 못 받거든요. 근데 여기는 약간 그런 느낌. 식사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오시면 꼭 여기 몽창 한번 들려서 여기 구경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기 어, 태국에 유명한 거죠. 남자가 여자로 변신하는 그 트랜스젠더 쇼도 하나 봐요. 방금 깜짝 놀랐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